습진에 대한 음식 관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음식은 골고루 잘 드셔야 됩니다. 음식을 잘 드시지 않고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피부가 재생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피부질환이 더 오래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독이 백약보다 더 강하다는 말이 있듯이 안 좋은 음식을 드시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더 악화되는 영향이 있기 때문에 안 좋은 음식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는 염증을 심하게 만드는 술, 담배는 우선 끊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액상과당이나 설탕, 아니면 밀가루 등과 같이 혈당을 빠르게 높이는 음식은 염증을 악화시키는 영향이 있는데요. 요즘에는 특히 밀가루에 있는 글루텐이나 글리아신과 같이 장누수를 유발하는 성분들이 피부 질환들을 더 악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야채 과일은 충분히 많이 드시는 게 좋고요. 우리 몸에 가장 좋은 해독제는 역시 물입니다. 물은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이상 드시는 것들이 가장 추천하고 싶습니다.